안녕하세요 여러분, 끼얼균입니다. 오늘은 모래두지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로치 모래두지를 잡기 위해서 연쇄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녹화 방송 프로그램이 끊어져 갖고 다시 녹화 중인데요. <laughs> 바로 바로 시작할게요. 왜 이래 갑자기 정신 나갔나? 모래두지 모래두지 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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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치 두지 세치 네치 뿌꾸밥 뿌꾸밥. 님들 이제는 진짜 다 계약했지? 다 계약했지 이제? 신나지 여러분, 계약하니까 막 너무 설레지. 학교 가고 싶지. 좀 이따 잠들어서 눈 뜨면 다시 학교 가는 거 너무 좋지. 맞지? 내 말 맞지? 이로치 레라고. 오! 너니? <laughs> 어, 일단 이로치 연쇄 한 마리째니까 그냥 잡을게요. <laughs> 이거 뭐야? 아! 뭐 깨비참 따위가 공을 튕겨내? 미쳐가지고. 연쇄도 안 했는데 그냥 나와버리기. 예링님 안녕하세요. <coughs> 자, 닌텐도, 닌텐도 온라인 있는 사람, 닌텐도 온라인 있는 사람 손. 깨비참을 드립니다. 아, 깨비참 지금 한 네 마리째야. 다, 다들 준비하세요. 선착순이에요. 자, <laughs> 켜자마자 나왔으니까 선착순으로 드립니다. 끼얼균의 아량, 아량. 음, 나의 아량을 받아라. 이름 왜 끼얼균으로 정하냐고? 이거 받아서 친구들한테 자랑 좀 해. 이거 끼얼균님 구독 좀 하라고. 알겠죠? 자, 준비하세요. 자, 지금 채팅 칠 때가 아니야. 화면 잘 보고 바로 들어와야 돼. 파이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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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리 안 할 거지롱. <laughs> 이상희씨? 이상희씨? 아, 안 할 거지롱. <laughs> 죄송합니다. 진짜 할게요. 자, 진짜, <laughs> 진짜 할게요. 피카츄, 캐터피, 꼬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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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레. 자, 누가 가져갈지. 자, 아형님 누구예요? 채팅창에서. 어, 아성님이 아형이야? 오, 축하드립니다. 드립니다. 가자! 운이 좋았어, 아주. 어. 야, 이거 이로치야? 아니지? 색깔이 조금, 색깔이 조금, 야, 누가 소, <laughs> 누가 소매넣기 하래. 야, 나도 이로치 파일이 잡았단 말이야. 내 영상 중에 조회수 세 번째로 많은 거야. 아셈? 이로치야? 이로치네. <laughs> 미치겠다 진짜. 고마워요. 어. 이건 받, 이거, 이거 챙겨놓을게 얘는. 음. 못 받으신 분들 드려요. 아, 어우, 너무 마음씨가 너무 착하잖아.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착해. 자, 그러면은 오늘 만약에 방송에서 이로치 모래두지가 나오면은 저 이로치 파이리를 여러분에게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나오길 서로 우리 힘을 합쳐서 나오기를 기도해야겠죠? 내 파일이 못 받고요. 왜 그래? 희망을 잃지 마. 방금 나온 거 봤잖아. 이렇게 어? 친절한 유튜버가 어디 있습니까? 빨리 주변에 전파해. 그냥 무슨 무슨 포켓몬 시리즈를 하든 상관없어. 뭐 울선을 하든 포켓몬고를 하든 레츠고를 하든 어 너 포켓몬 좋아해? 이러면 너 혹시 끼얼균이라고 알고 있니? 이러면서 홍보하란 말이야. 아시겠습니까? 그게 뭔데 쉽더가! 이런 얘기 들으면은 어 미안 하고 바로 꼬리 내리고. 이로치 하나 더 뜨면 구독할게요. 그냥 좀 해주면 안 되냐? 꼭 이로치가 떠야 구독하냐? 내 유튜브 다른 영상 보면 이로치 많이 있어. 그걸로 좀 퉁쳐주면 안 될까? 어, <laughs> 머스키님 감사합니다. 거의 울며 구독받기. 형 펑티머가 좋아? 아니면 여친 생기는 게 좋아? 당연히 펑티머가 좋지. 왜인 줄 알아? 팩트를 설명해줄게. 펑티머는 실제하잖아. 하지만 여친은 실제하지 않잖아. <laughs> 그러니까 당연히 펑티머님이 좋은 거 아니니? 논리적이었지. 반박 불가였지. 어, 안녕. 잘 자요. 내 꿈 꿔라고 말해주는 우리 시청자들. 내 방송을 보다가 잠들면은 꿈에 내가 나오지 않을까? 놀고 싶다가 난 여친이 있는 꿈을 꿀 거야 라고 했는데, 야, 너 오늘 진짜 꿈도 안 자고 안 꾸고 진짜 꿀잠 자겠다 너. 진짜 <laughs> 너 내일 아침에 완전 놀고 싶다 오늘 꿀잠 꿀잠 예약. 아이고 효정님 안녕히 주무세요. 놀고 싶다 몇 살이야? 지훈님은 몇 살이야? 몇 살인데 차이고 몇 살인데 외로워? 열세 살인데 외롭다고? 열한 살인데 차였다고? 아니 근데 이게, 이게 다 꼰대야. 이런 생각 자체가 꼰대야. 요새는 이제 사춘기가 빨리 온다며. 그럼 뭐 지금 그럴 수 있지. 열세 살이면 뭐 다 컸지, 그지? 열세 살인데 여덟 번 차였다고? 와 진짜 진짜 용기 있다. 근데 여덟 명이나 있던 거야? 좋아하는 사람이? <laughs> 너무 금사빠 아니냐? 아 진짜로 스무 살 넘는 사람이 많이 없구나. 지금 시청자 스물세 명 있는데 아마 스무 살 넘는 사람은 한 두 명 있는 것 같다. <laughs> 저 두 분이 웃고 계시네. 근데 제가 전에도 말씀드린 적 있죠. 그 아, 이거 보여줄까 님들? 우리 방송 시청자 연령층이 엄청나게 높아요. 어딨냐? 여기다. 보이십니까? 여기 지금 채팅 치는 애들 열한 살, 열두 살, 열세 살 이러는데 실제로 오 퍼센트밖에 없고, 어? <laughs> 만 삼십오 세에서 사십사 세가 왜 사십 퍼센트야? <laughs> 내가 봤을 때 이 사십 퍼센트는 열세 살도 안 되는 거야. 열세 살도 안 되는 친구들이 지금 이 사십 퍼센트에 다 포진돼 있어. 이게 말이 되냐고요. 님들 이게 팩트입니다. 항상 이래요. 항상. 여러분 다 지금 다 뻥치고 있는 거 아니야? 실제로는 다 나보다 나이 많은데 저 열세 살이에요 이러면서. 그러니까 여덟 번 차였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실제로 그만큼 살고 그 정도 고백을 했으니까. 니들 다 뻥치고 있는 거지. 형님들, 누님들, 형 누님들 이제 진실을 밝혀주세요. 사실 열세 살입니다. 거짓말을 하고 있어 어디서.
<laughs> 다 내가 아는데. 아니 그럼 니들 다 지금 부모님 걸로 보는 거야? 이십 대 미만인 친구들 다 부모님 걸로 보고 있어? 아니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오냐고. 거의 내 유튜브 거의 뭐 거의 그냥 경로당 수준이야, 경로당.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니면 그건가? 여기 생방 시청하는 친구들은 진짜로 다 그 나이대인 거고, 이제 생방은 안 보시는데 이제 부모님들이 애기들한테 보여주기 용도로 날 쓰시는 건가? 나 약간 약간 부모님들한테 인정받은 그런 느낌인 거야? 어, 이 유튜버는 그래도 그래도 좀 클린하네. 아들 이거 봐! 이런 느낌인 건가? 아무튼간에 어르신, 어르신까지는 아니고 삼, 사십 대 분들이 많이 봐주신다는 거는 약간 애기들에게 보여줄만 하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겠지? 그렇다면 그거 나름대로 기쁘구만. 혹은 실제로 삼, 사십 대 분들이 보고 있거나. 소름. 맨날 여기서 내가 여기서 니네 어리다고 반말하고 형이라고 그러고 이렇게 하는데 알고 보니 막내였던 거였음. 가쁜 막. 끼얼끼님은 예전에 어떤 포켓몬 띠부띠부실 모았나요? 일 세대는 진짜 거의 다 모았을걸요, 진짜. 모으다 못해 막 몬스터볼 이런 것도 있었어요. 띠부띠부실 딱 봤는데 몬스터 포켓몬이 있는 게 아니라 몬스터볼 이러고 동그랗게 딱 있어. 그런 로켓단 극혐. 아 요새 요새 난리 난 거 아시죠? 요새 그 방탄소년단 팬들이 그 컵홀더 받으려고 이디야 컵홀더에 방탄소년단이 그 인쇄가 돼 있어서 음료만 잔뜩 시키고 컵홀더만 쏙 빼간 다음에 음료수는 다 문 앞에다가 그냥 다 죄다 버리고 간 거야. 이게 그걸 보면서 나는 포켓몬스터 띠부띠부실이 떠올랐어. 옛날에도 띠부띠부실만 받고 빵은 그냥 버리는 애들 진짜 많았거든. 나 그때 진짜 완전 욕했는데 그 맛있는 걸 왜 버리냐고. <laughs> 예전에 그랬었어. 예전에도 애들이 빵은 안 먹고 띠부띠부실만 딱 빼가지고 그거 했다니까. 고스빵 꿀맛. 아 침 고인다. 그거랑 이제 포켓몬, 포켓몬 빵은 가운데 체리 있어가지고 그것도 꿀맛. 아니 나는 이제 그런 애들을 보기만 했지 실제로 먹진 않았지. 그게 뉴스에도 났을걸? 아쿠스타의 파운드 케이크? 뭐 이건 또 처음 듣네? 무슨 말인지 모르는 이천 년대생. 근데 지금도 있지 않나? 지금 띠부띠부실 있지 않아요? 전주 비빔밥, 이번 주 안 비빔밥 아닌가? 다음 주 비빔밥인가? 어, 맞았어? 리얼이야? 너무 쉽잖아. 양념게장 에반대의 반대, 반대말? 양념게장이 에바라고? 양념게장이 왜 에바야? 게장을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빨리 궁금해서 현기증 나니까 빨리 정답 알려줘. 아 양념게장 에 반대말? <laughs> 양념게장 에반대로 봤어. <laughs> 아 띄, 띄어쓰기 좀. 후라이드 게장 실화냐? 양념게장 에반데? 이걸로 봤어. <laughs> 아 에반데? 왜 에바지? 이 생각했잖아 계속. <laughs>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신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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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이 일차 시작하겠습니다. 모래두지 잡기. 연쇄는 다 끝나 있고 돈도 다 그거 해놨어요. 모아놨어요. 바로 코롱 모아서 시작해봅시다. 출발. 대학교 조별과제라. 근데 막 나 조별과제로 엄청 피해를 입고 이런 적은 없는데 그냥 그냥 그 조별과제가 주는 그 기분 알죠? 그냥 뭔가 찝찝함, 열심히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 그 찝찝함과 하기 귀찮음, 그리고 모르는 사람들, 어색함, 단톡방을 만들어야 된다는 그 번거로움, 그 중에 뭔가 뭔가 뭐 약간 좀 과제는 안 하고 약간 조금 다른 쪽으로 막 농담 따먹기 하는 애들 등등 여러 혼종이 뒤섞여가지고 그냥 극혐이긴 했어. 아, 나 대학교 때 톡 있었지. 대학교 일 학년 때는 대학교 일 학년 때는 없었어. 군대 갔다 오니까 다들 카톡으로 얘기하더라고. <laughs> 대학교 일 학년 때는 문자로 대화했지. 나는 그래서 고등학교 때랑 대학교 일 학년 때는 제가 학교를 중국에서 다녔잖아요. 그래서 핸드폰을 다 중국 핸드폰을 쓴단 말이야. 그래서 한글 자판이 없어. 그래서 친구들끼리 문자할 때 이렇게 했어. 너 지금 뭐해? 이러면 뭐해? 뭐 요렇게 요렇게 했어요. 이렇게 채팅창에 뜬 것처럼. 어! 저게 떴다! 오케이! 나이스! 너 뭐하니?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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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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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나이스! 아, 좋다. 한방 컷! 좋았어. 와, 근데 생각보다 색깔이 더 예쁜데? 아, 근데 얘를 진화시켜야 된다니 너무 끔찍하구만. <laughs> 어, 귀여워. 멜론 같아, 멜론. 야, 귀여운 초록색 모래두지를 잡았습니다. 빙글빙글 빙글빙글빙글 빙글빙글 돌아가는 짱구의 하루. 한번 꺼내볼까요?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모래두지의 하루. 우리의 모래두지 정말 못 말려. 들어가 봅시다. 어, 뛰는 거 봐요. 커엽. 너무 커엽고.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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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배가 너무 나와가지고 저렇게밖에 못 뛰나봐. Come on. 귀엽죠? 어, 뭘 발견했네요. 어, 풀숲으로 들어가 버리는. 아이고, 귀여워라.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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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귀여워 진짜 모래두지. 이거밖에 없나? 사요나라.
어? 괜찮은데? 고지 자체는 좀 별로긴 한데, 어? 예쁜데? 어, 이 정도면 예쁘지 않나? 색 빨간색이 괜찮은데? 물론 굴러다니는 건 보나마나 극혐이겠지만 내 생각보다 괜찮아. 어, 힙하다 진짜. Ayo. Swag swag swag. 자, 와, 바람돌이 소닉 너클즈가 생각나는 <laughs> 어, 너클즈인데 이 녀석 방해하지 마라. 너 비켜봐. 소닉 소닉 바람돌이 소닉 우리들의 친구야. 장난 아니다, 그죠? 아니 맨날 초록색 이런 것만 있다가 빨간색 보니까 조금 색다르긴 하다. 아이루. <laughs> 솔직히 따라다니는 모습은 별로긴 하지만. 뭐야, 뭐 주웠네? 감사. 트위치 안 접었어. 잘 안 할 뿐이지. 이거밖에 없냐? 이게 일반 고지고, 아 일반 모래두지, 이로치 모래두지, 그리고 알로라 모래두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알로라 모래두지 이로치도 한번 잡아볼게요. 공격하는 움직이는 모습을 봅시다. 헛! 기를 모아서 퍽! 약간 배구 토스 하듯이 토토토 배구 토스. 뒷걸음질 치면서 때리네. 오! 진짜 소닉 그 자체. 굴러가는 모션. 고지는 원래 요런 색깔이었는데 이로치는 요렇게, 알로라는 요렇게. 알로라가 확실히 멋있긴 해. 한번 볼까요? 공격하는 모습. 오, 어 그냥 칼 쓰는 사람 같다. 저 맞으면 진짜 아프겠다. 오, 약간 상대방의 젖꼭지를 공략하는 느낌. 어, 근데 이 등은 적응이 안 된다. 음. 아무튼 이렇게 잡아봤고요. 여러분 연쇄하는 것도 어렵지 않고 하니까 한번 여러분도 한번 잡아보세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즐겨찾기, 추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